어, 영상팀 팀장님 모셨습니다. 박수.
Come on.
아, 근데 저는 그 뭐지? 토요일 날 다시 찍을 거라서 말을 아끼겠습니다, 이 자리에서.
약간 뭔가
네. 아, 여기서 그냥 뭐.
너네 아, 아, 너 인터뷰 따로?
네, 그때
응.
약간 뭔가 래퍼가 그 약 걸린 것 같아.
응. <laughs> 뭐, 모자 써가지고.
<laughs> 저쪽이 지금 보니까
아, 토요일? 그럼 자연이보다 너가 먼저야?
아 금요일이죠. 십육 일. 십육 일.
십육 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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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우리 모여,
자연이 형 다음 주 일요일.
우리 모였을 때?
우리 모일 때.
네, 그때 한 삼십 분 정도.
아, 그때 너 인터뷰 그거 찍는 거야?
네, 그때 찍을 거예요.
아.
음, 음, 음.
네, 살짝 변태적인 기질이 있으신데요. <laughs>
그래서 맨날 너네들한테 막 이상한 거 가지고 많이 내잖아. 잠깐만, 에프디? 에프디 뭐 하는 거예요? 지금 촬영 중인데.
아, 네, 준비됐습니다.
<laughs> 뭔가
에프디 이거
준비됐습니다.
로봇 같아.
이거 인사고과 점수에 제가 반영합니다.
로봇 같아, 로봇 같아. 유명한 로봇. <laughs> 얘는 뭐야?
예, 예.
걔네 뭐야?
<laughs> 얘.
영상팀을 통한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뭔가요?
잠시, 잠시.
아니, 아니, 하고 있어.
네, 잠시.
아,
형 소환당했, 형 소환됐습니다.
시간 됐어. 어, 궁극적인 목표요?
한번 가자. 없어요.
저는 행복입니다. 행복.
행복.
지금도 사실 그 고민하고, 사실 저 좀 공리주의자라서 다수의 행복을 좀 추구하는 편이라서 누군가 한 명 희생해서 다수의 <laughs> 행복이 좀 극대화된다면 저는 그 희생 기꺼이 내가 아니더라도 남을 <laughs> 희생시킬 의향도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 좀 행복하게 즐겁게 그냥 놀고, 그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알, 그, 그리스도의 사랑의 기쁨처럼 영상팀에서 그냥 기쁘게 사역하고 놀고 그냥 재밌게 행복하게 지내는 게 제 궁극적인 목표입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그게 또 교회로까지 전파됐으면 좋겠고요. 뭐 여기까지.
제가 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.
네.
그 영상팀 가족 사진처럼 이렇게 만날 때마다 기록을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?
어, 어떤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해요?
아니, 이런 거 말고 진짜 가족, 가족 모임처럼 이렇게 하고 다
작업, 작업 outro? 약간. 음,
아, 어, 맞아,
같이 이렇게 사진 찍는 거.
음.
맞아. 그런 거 많이 하지 않았나, 근데?
다 같이 사진 찍은 적 있어?
아, 전부 다 모아서는 안,
아, 다 같이는 많이 안 했네.
응.
안.
아, 그러네. 우리 가족 사진 우리끼리 찍은 거 말고
어.
네, 없어, 없어.
없구나.
지윤이랑 하영이 들어오기 전에.
또 하자. 약간 대가족 느낌으로 저희 한번 하시죠, 형님.
응, 응, 응.
요번에 모이면.
막내 집중하세요.
아, 그리고 에프디도 십육 일 날 시간 되시면은 참석하.
<laughs> 십육 일로 오세요.
금요일 날.
아, 첫사랑이요? 제 첫사랑은 아직도 살아계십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. 그분이 제 첫사랑입니다.
와.
지금, 지금 뭔가 화내려다가 <laughs> 뭔가, 뭔가 화내려다가 <laughs>
아, 못내. 예.
그 사랑에 대해서 저는 두 번째 사랑 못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아, 독신 못할 것 같아. 냄새 날 것 같아요.
어, 영, 어, 팀장님에게 영상팀이란?
야, 벌써 마지막이야.
아, 근데 어차피 금요일날 할 거니까 짧게 갑시다. 저는 저 영상팀이요? 어, 그, 그 white elephant라는 관용어가 있는데 태국, 태국에서 이제 왕이 좀, 아, 이 새끼 좀 꼬롱한데? 이러면은 하얀색 코끼리를 선물한대요.
오.
근데 그 코끼리가 뭐냐면은 코끼리가 하루에 오백 킬로그램씩 먹거든요. 그게 감당을 못 하는 거야. 그걸 받은 신하가. 근데 이걸 버리면은 <laughs> 왕의 이제 명령을 거역했다고 하면서 사형을 내리는 약간 그런 관용어를 해요.
아,
그래서 그러니까 저한테는 그런 것 같아요.
너무 <laughs> 오,
영상팀이 좀 <laughs> 하나님이 제게 주신
우리가 화이트 엘, 엘 우리가 흰 코끼리?
우리가 오백 킬로그램씩 먹자.
우리가 흰 코끼리야?
그러면 오백 킬로그램씩 먹자.
카드 주세요.
<laughs>
그렇습니다. 뭐 버릴 수도 없고 함께 가자니 좀 아픈 부분도 있는, 하지만 또 행복하고 저도 진짜 많이 힘들 때 힘이 많이 됐던 팀이고 또 앞으로도 그랬으면 좋겠어요. 뭐 의지하고.
몇 명이나 더 영입하실 계획이죠?
저요? 저는 근데 사실 저는 아직도 마음속에는 동현이 형이랑 <laughs> 범석이 형이랑 저만 있었어도 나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,
야,
아,
아, 지금
뭐야?
진짜.
야, 그러면 안 돼.
<laughs> 지금 애들 스트레스.
아 근데 진짜 고마워요. 진짜 어차피 다음 주에 얘기할 거였는데 진짜 고마워요. 뭐랄까, 사실 이거 말도 안 되잖아요. 이거, 이거 오백만 원짜리 카메라인데 <laughs> 이거 삼백만 원짜리 끈, 끊어, 끊었어? 왜 그, 듣기 싫어?
아, 다시
<laughs>
끊어가지고.
야, 철수하자, 철수하자.
동현하기 똑똑하다니까.
그냥 진짜 말도 안 된 것 같아요. 이거 하루 빌린데 십만 원이고, 홍락이도 사실 저 돈 주고 얘 부리려면 오만 원에서 십만 원은 한 건당 줘야 되고, 하영이도 자기 시간 내서 이렇게 하는 거고, 형 바쁜 거 모르는 것도 아니고, 뭐 에프디는 노력하고 좀.
시간 다 갈아 넣어야 돼, 여기다가 알아?
그러니까 진짜 맞아.
<laughs>
저도 가끔 새벽까지 작업할 때도 있고 맥북 사고 사기도 당하고 카메라도 사고 하면서 이거 내가 왜 하고 있지 싶은데 진짜
몇 달 동안 많은 일이 있었어.
아.
진짜 맞아요. 진짜 내 그러니까 쿠데타도 애들 일으키려고도 하고 약간 그런 것도 있으면서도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런 산, 그런 게 또 인간 사는 냄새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이게 사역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있고 앞으로 계속 했으면 좋겠고 영상팀 화이팅입니다. 우리 언제나 행복하게
화이팅!
파이팅!
잘해봅시다. 화이팅!
화이팅!
파이팅!
감사합니다.